이천이십오 년 우리나라 부자들이 가장 많이 투자하려는 곳이 뭔지 아세요? 놀랍게도 더 이상 부동산이 아닙니다. 그럼 도대체 어디에 돈을 쓴다는 걸까요? 오늘 이천이십오 대한민국 웰스 리포트를 가지고 부자들의 머릿속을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부자는 역시 부동산이지. 이 말 우리 진짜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었잖아요? 그쵸? 근데 정말 과연 이천이십오 년에도 이 말이 통할까요? 정답부터 말씀드릴게요. 놀랍게도 아니옵니다. 네, 그 오랜 공식이 드디어 깨졌습니다. 이건 그냥 조금 바뀐 수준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부자들의 투자 세계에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탄입니다. 자, 여기 숫자를 한번 보세요. 이게 바로 그 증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어디에 투자할 거냐 물었더니 일 위가 놀라지 마세요. 바로 예금입니다. 무려 사십 점 사 퍼센트예요. 반면에 그동안 절대 강자였던 부동산은요, 이십 점 사 퍼센트. 딱 절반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야, 이거 정말 드라마틱한 변화죠?
아니, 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그 이유를 알려면 그들의 새로운 전략, 바로 안전제일이라는 수비 전략을 이해해야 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불안감 때문이에요. 부자 네 명 중 세 명, 그러니까 무려 칠십오 퍼센트가 내년 경제가 더 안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막 공격적으로 돈을 불리기보다는 일단 내가 가진 걸 안전하게 지키자, 이렇게 방향을 바꾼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지금은 막 대박을 터트리는 것보다 내 돈을 잃지 않고 안전하게 보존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수비 전략 아주 명확하고 간단해요. 첫째, 일단 예금. 언제든 꺼내 쓸 수 있는 현금을 꽉 쥐고 있겠다는 거죠. 둘째, 바로 금입니다. 여러분, 경제가 막 흔들릴 때 돈의 가치는 떨어져도 금값은 오르는 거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일종의 안전보험을 들어두는 셈이에요. 그리고 셋째, 채권입니다. 이건 쉽게 말해서 앞으로 금리가 떨어질 것 같으니까 지금 높은 이자를 주는 채권을 미리 사둬서 나중에 시세 차익을 보겠다는 계산인 거죠.
그래서 그런지 이제 뭐 수십 퍼센트짜리 대박 수익률 이런 건 잘 쳐다보지도 않아요. 실제로 부자들 절반 가까이가 목표로 하는 일 년 수익률이 딱 이 정도, 오에서 십 퍼센트 사이입니다. 화려함보다는 안정적인 게 최고라는 거죠. 근데 부자들이라고 해서 이렇게 수비만 하고 있진 않겠죠? 성장을 위한 공격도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 기회를 국내가 아니라 바로 해외에서 찾고 있습니다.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외화 자산을 가지겠다는 의향이 일 년 만에 육십오 퍼센트에서 팔십이 퍼센트로, 와, 이건 뭐 그냥 수직으로 상승했습니다.
부자들의 눈이 확실히 국내를 떠나서 전 세계로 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특히 주식 투자 계획을 보면 이게 더 확실해져요. 국내 주식은 줄이는 대신에 해외 주식 비중을 기존 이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확 늘리겠다고 합니다. 주로 인공지능이나 로봇 같은 그런 미래 기술 기업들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어요. 실제로 보고서에 나온 한 삼십 대 사업가 인터뷰가 진짜 인상적인데요. 들어보세요. 제 금융자산의 구십오 퍼센트는 주식이고요. 그 백 퍼센트가 전부 해외 주식입니다. 와, 이 한 문장에 모든 게 다 담겨 있지 않나요? 해외 시장에 대한 엄청난 확신이 느껴지죠? 심지어 여기서 더 나아가서 위험성이 훨씬 높은 가상자산 쪽으로도 눈을 돌리고 있는데요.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공격적인 투자를 이끄는 특별한 그룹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바로 이들입니다. 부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새로운 게임 체인저, 영리치의 등장입니다. 영리치, 말 그대로 젊은 부자들, 그러니까 사십 세 미만의 자산가들을 말하는데요. 근데 우리가 왜 이들을 주목해야 하냐? 바로 이들의 수가 기성세대 부자들보다 무려 두 배 이상 빠른 속도로 늘고 있기 때문이에요. 새로운 부의 주역이 등장하고 있는 거죠. 이 사람들은요, 생각하는 방식부터가 완전 달라요. 영리치는 이거다 싶으면 빚을 내서라도 투자하겠다는 사람이 이십일 퍼센트나 되는데 기성세대 부자들은 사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리고 누구한테 의존하기보다는 온라인 커뮤니티 같은 데서 직접 정보를 찾고 스스로 공부해서 투자합니다. 이렇게 생각이 다르니까 당연히 돈을 넣는 곳도 다르겠죠? 영리치들은 성장 가능성이 높은 주식이나 가상자산에 직접 투자하는 걸 좋아하고요. 반면에 올드리치들은 좀 더 안정적인 채권이나 펀드를 선호하는 경향이 아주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자, 그리고 이 숫자가 아마 가장 충격적일 겁니다. 바로 이 점 구 배. 이게 뭐냐면요. 영리치가 기성 부자들보다 암호화폐, 그러니까 코인을 가지고 있을 확률이에요. 거의 세 배 가까이 높은 거죠. 와, 이건 뭐 새로운 기술과 자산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완전히 근본적으로 다르다는 걸 보여줍니다.
자, 지금까지의 변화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그럼 이 모든 것들이 우리한테 말해주는 건 뭘까요? 딱 세 가지로 핵심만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이제 부의 중심축이 부동산에서 금융자산으로 완전히 넘어왔다는 것. 둘째, 부자들은 안전과 성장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쫓고 있다는 겁니다. 예금과 금으로 방패를 삼고 해외 주식과 가상자산이라는 창으로 기회를 노리는 거죠. 그리고 셋째, 이 모든 변화의 한가운데에 영리치라는 새로운 세력이 있다는 것. 마지막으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건 부자들의 이런 움직임이 앞으로 우리 경제가 어디로 갈지 보여주는 일종의 미리 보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새로운 세대의 부자들이 투자 시장의 판을 바꾸고 있습니다.
이들이 만들어가는 이 대담하고 공격적인 투자 방식, 과연 우리 모두의 미래 자산 형성에 새로운 표준, 새로운 정답이 될 수 있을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